사또나리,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어서 곤장을 받아라.
아직 안 맞았는데도 살려달라!
준비됐느냐, 도연? 시작하겠습니다.
때는 조선 중기 경상도 영천고을에 새로 부임한 김정원 사또가 한양에서 내려오고 있었어요. 정원은 학식과 책임감, 덕망이 높고 인품 또한 훌륭한 사람이라 조정에서도 신뢰받는 인물이지요. 사흘째 말을 달려 영천 땅에 들어섰어요. 해는 중천에 떠 있었고 길가에는 농부들이 밭을 갈고 있었지요. 나리, 저기 고을이 보입니다. 앞서 가던 군관이 손을 들어 가리켰어요. 정원이 고개를 들어보니 멀리 영천 고을의 기와장들이 햇빛에 반짝이고 있었지요. 그때 문득 근처에 유명한 천룡사라는 절이 생각났습니다. 잠깐, 저기 천룡사가 어디쯤인가? 여기서 반식경쯤 가면 됩니다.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먼저 절에 들르세. 시주도 올리고 부처님께 영천고을을 잘 다스릴 수 있게 불공을 드려야겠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천룡사는 작은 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산길을 올라가니 절 입구에 일주문이 보였지요. 천룡사 티엔롱스라는 현판이 바람에 살랑거렸어요. 들어가세. 말을 몰아 절마당으로 들어섰어요. 하지만 이상했어요. 맞이하는 이가 아무도 없었지요. 이상하네. 사또 나리께서 부임하신다고 미리 알렸을 텐데. 군관이 두리번거렸고 정원도 말 위에서 절마당을 둘러봤어요. 그때였어요. 절마당 한켠에서 스님 한 분이 빗자루를 들고 낙엽을 쓸고 있었어요. 젊은 스님이었지요. 정원의 시선이 그곳에서 멈췄어요. 그 순간 이유 없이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끓어오르는 것 같았지요. 정원 자신도 그 이유를 몰랐습니다. 손이 떨리면서 저 중을 잡아다가 곤장을 쳐라. 군관이 깜짝 놀라 정원을 쳐다봤어요. 나리 못 들었나. 저 중을 당장 잡아오라 했다. 하지만 어서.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분노 때문인지 아니면 그 분노가 두려워서인지 알 수 없었지요. 군관이 허겁지겁 달려가 젊은 스님을 끌고 왔어요. 이보시오, 대체 무슨 일이오? 젊은 스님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빗자루를 놓았어요. 곤장 준비하라. 나리, 죄목이 무엇입니까? 묻지 말고 치라 했다. 젊은 스님이 마당에 엎어졌어요. 군관이 곤장을 들어 올렸어요. 손이 떨렸지요. 하나요. 퍽. 으악, 나 죽는다. 젊은 스님의 신음이 터져 나왔어요. 정원은 말 위에서 그 모습을 내려다봤습니다. 가슴속 분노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지요. 그런데 젊은 스님이 고개를 돌려 정원을 쳐다봤어요. 이보시오, 나리, 대체 이 몸이 무슨 죄를 지었소? 그 눈빛. 억울함과 당혹스러움이 가득한 그 눈빛을 보는 순간 정원의 가슴 한켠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어요. 둘이요. 퍽. 아이고, 사람 살려, 나 죽는다. 젊은 스님이 엉덩이를 들썩였어요. 아니, 죄도 모르고 맞는 법이 어디 있단 말이오. 부처님도 이런 억울한 일은 안 당하셨을 게요. 절마당 한쪽에서 몇몇 스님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모두 놀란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지요. 어린 동자승 둘이 손으로 입을 막고 있었습니다. 정원이 말 위에서 젊은 스님을 내려다봤어요. 엎드려 있는 그 모습, 구석에서 움츠러든 듯한 그 모습. 문득 가슴속 어딘가에서 측은함이 밀려왔어요. 분노와 측은함이 뒤섞였어요. 그래. 정원은 자기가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도 알 수 없었어요. 셋이요. 퍽. 으아. 아이고, 나 죽는다. 젊은 스님이 헐떡이며 중얼거렸어요. 이게 무슨 부임 인사란 말이오. 멈춰라. 정원이 손을 들었어요. 절마당이 조용해졌습니다. 군관이 곤장을 내려놓고 뒤로 물러났고 젊은 스님이 엉덩이를 어루만지며 비틀거리며 일어났어요. 정원이 말에서 내리면서 내가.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내가 실어냈소. 젊은 스님이 눈을 크게 떴어요. 쌀 300섬을 이 절에 시주하겠소.
절마당이 술렁였어요. 300섬이라 하셨소. 젊은 스님이 엉덩이를 만지다 말고 정원을 쳐다봤어요. 주지 스님이 허겁지겁 달려왔어요. 사또 나리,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쌀 300섬이요. 내일 당장 실어 보내겠소. 정원이 다시 말에 올라탔어요. 그럼 이만. 절마당 구석에서 어린 동자승이 손가락으로 재빨리 셈을 놓았어요. 곤장 석대의 쌀이 300섬이라. 동자승의 눈이 반짝였어요. 남는 장사구만, 허허. 주지스님이 황급히 동자승의 뒤통수를 탁 쳤어요. 이놈아, 입 닥쳐라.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절마당 여기저기서 웃음을 참는 소리가 새어나왔지요. 크흠, 크흠, 에헴, 에헴. 젊은 스님도 엉덩이를 토닥이며 헛웃음을 지었어요. 남는 장사라. 그래, 남는 장사인가 봅니다. 허, 허허. 남는 장사. 정원은 더 머물지 않았어요. 말고삐를 당겨 관아로 향했지요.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그날 밤 천룡사 공양간에는 스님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엉덩이는 괜찮은 게요? 젊은 스님이 옆으로 비스듬히 앉아 밥상을 받았어요. 괜찮긴요. 아직도 얼얼하오. 한 입 뜨끈한 죽을 떠넘기고는 다시 엉덩이를 만졌어요. 주지스님이 밥그릇을 내려놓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쌀 300섬이며 올 겨울은 걱정 없겠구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스승님. 젊은 스님이 숟가락을 내려놓았어요. 대체 왜 그러신 걸까요? 사또 나리가 저를 본 적도 없을 텐데. 글쎄 말이오. 옆에 있던 노스님이 턱수염을 쓸어내렸어요. 자네가 혹시 무슨 잘못을 한 게 있나? 전혀요. 그저 마당이나 쓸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스승님. 동자승이 죽그릇을 들고 끼어들었어요. 스님, 혹시 전생에 사또나리 엉덩이라도 걷어찬 게 아닌가요? 이놈아. 주지스님이 동자승을 노려봤어요. 전생은 무슨 전생. 밥이나 먹어라. 하지만 젊은 스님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어요.
한편 관아에 도착한 정원은 사또 집무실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타오르는 촛불만 멍하니 보며 대체 왜 그랬을까? 자기 손을 내려다봤어요. 아직도 떨리고 있었지요. 왜 그토록 화가 났던 걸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그 스님을 보는 순간 가슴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끓어올랐던 것뿐이었지요. 이치에 맞지 않아 정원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학문을 하는 사람이, 그것도 백성을 다스려야 할 수령이 이유 없이 스님을 때린다는 게 말이 되나요? 쌀 300섬으로 갚을 수 있는 일이 아닌데. 촛불을 바라보며 밤을 지새웠어요. 며칠이 지났어요. 정원은 본격적으로 영천고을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첫 송사가 들어왔어요. 사또 나리. 한 농부가 관아 마당에 엎드렸어요. 저놈이 이웃집 담을 넘어 제 밭의 배추를 훔쳐갔사옵니다. 거짓말이옵니다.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정원이 두 사람을 번갈아 봤어요. 평소 같았으면 증인을 불러 따져 물었을 거예요. 하지만 정원의 머릿속에 며칠 전 그 젊은 스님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곤장을 맞고 엎드려 있던 모습, 억울해하던 눈빛. 돌아가 화해를 구해보거라. 예. 다시 이야기해보고 오너라. 그래도 안 되면 그때 다시 오고. 나 나리, 그게 무슨. 물러가라 했다. 두 농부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러갔어요. 관아 아전 하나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나리, 괜찮으십니까? 응. 혹시 어디 불편하신 데라도. 아니네. 괜찮아. 하지만 정원의 얼굴에는 고민이 가득했습니다. 또 며칠이 지났어요. 사또 나리. 이번에는 포목 장수 둘이 들어왔어요. 저자에서 저놈이 제 물건을 망쳐놓았사옵니다. 제가 먼저 자리를 잡았는데 저놈이 끼어들었습니다. 둘이 서로 멱살을 잡을 기세였어요. 정원이 이마를 짚었어요. 둘 다 물러가라. 나리. 다시 생각해보고 오너라. 정말로 관에서 판단을 받아야 할 일인지 말이야.
이게 무슨 경우입니까? 물러가라. 두 장수가 투덜거리며 나갔어요. 아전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사또 나리께서 이상하시네. 쌀 300섬을 절에 시주하시더니 혹시 불심이 돈독해지신 게 아닐까? 글쎄 말이야. 또 한 달이 지났어요. 사또 나리 저놈이 빚을 갚지 않사옵니다. 채권자가 채무자를 끌고 왔어요. 정원이 문서를 받아 들여다봤어요. 3년 전에 빌린 돈이로군. 그렇사옵니다. 이미 3년이나 됐는데 한 푼도 안 갚았습니다. 채무자가 땅에 이마를 박았어요. 나리 소인이 농사를 지었사오나 흉년이 들어 정말 갚고 싶어도 갚을 길이 없사옵니다. 정원이 한참을 말없이 두 사람을 보았어요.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6개월만 더 기한을 주겠다. 나리. 채권자가 벌떡 일어났어요. 이미 3년이 6개월이라 했다. 그동안 갚을 방법을 찾아보거라. 하지만 물러가라. 채권자가 분한 표정으로 나갔어요. 채무자는 눈물을 흘리며 절을 올렸어요. 나으리, 이 은혜 잊지 않겠사옵니다. 정원은 그저 고개만 끄덕였어요. 그날 밤 정원은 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내가 변했구나. 촛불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그날 이후로 곤장 세 대, 그 세 대가 자신을 바꿔놓은 것 같았어요. 함부로 벌을 내릴 수 없게 됐어. 자기 손을 내려다봤어요. 혹시 내가 또 틀렸을까봐. 혹시 이유도 모른 채 누군가를 해칠까봐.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 스님, 지금쯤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그 무렵 철룡사의 젊은 스님은 밤마다 마당에 나와 앉아 있었습니다. 스님의 법명은 혜원 스님이셨습니다. 달빛을 바라보며 왜일까? 혼자 중얼거렸어요. 대체 왜였을까? 엉덩이의 아픔은 진작에 사라졌고 쌀 300섬도 무사히 도착했지요. 하지만 마음속 의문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주지스님이 옆에 앉았어요. 아직도 그 일을 생각하나? 네, 스승님. 자네 너무 매달리지 마시게. 하지만 혜원 스님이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이유를 모르니 마음이 편치 않사옵니다. 인연이란 게 다 까닭이 있는 법이네. 인연. 그래. 어쩌면 전생의 인연일 수도 있고. 혜원 스님이 고개를 돌렸어요. 스승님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글쎄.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다만 주지스님이 젊은 스님의 어깨를 두드렸어요. 쌀 300섬 받았으면 됐지 않나. 복이네 복이야. 복. 젊은 스님은 쓴웃음을 지었어요. 곤장 석대에 쌀 300섬이 복이라니. 그래도 복은 복이지. 허허. 세월이 흘렀습니다. 정원은 영천고을을 잘 다스렸어요. 백성들은 그를 어진 수령이라 칭송했지요. 우리 사또나리는 함부로 벌을 주지 않으신다네. 맞아. 늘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기회를 주시지. 정말 훌륭하신 분이야. 하지만 정원 자신은 알고 있었어요. 그건 훌륭해서가 아니라 두려워서라는 것을. 다시는 그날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것을. 3년이 흘렀어요. 정원에게 다른 고을로의 발령이 떨어졌습니다. 떠나는 날 백성들이 길가에 늘어섰어요. 사또 나리 안녕히 가십시오. 나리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정원이 말 위에서 손을 들어 화답했어요. 그리고 문득 천룡사 쪽을 돌아봤어요. 산 중턱에 절의 지붕이 보였지요. 다시 한번 가봐야 하나. 잠시 망설였어요. 하지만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무슨 낯짝으로. 말을 돌렸어요. 그렇게 영천을 떠났지요. 천룡사에서는 그날 아침 예불을 드리고 있었어요. 젊은 스님도 함께 염불을 외웠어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런데 이상했어요. 갑자기 가슴 한켠이 허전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염불을 멈추고 창밖을 내다봤어요. 저 멀리 고을로 가는 길이 보였지요. 무언가 떠나가는 것 같은데. 또 세월이 흘렀어요. 정원은 여러 고을을 거쳤어요. 어디를 가나 훌륭한 수령이라는 소리를 들었지요. 하지만 마음 한켠의 짐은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밤마다 그날의 일이 떠올랐어요. 왜 그랬을까? 대체 무엇 때문이었을까? 답을 찾을 수 없었어요. 천룡사의 혜원 스님도 세월을 보냈습니다. 주지 스님이 입적하셨어요. 그리고 그가 새로운 주지가 되었지요. 주지 스님 축하드립니다. 고맙네. 세월은 흘러 어느덧 20여 년이 지났습니다. 정원은 나이가 들어 벼슬을 내려놓았어요. 한양의 작은 집에서 여생을 보냈지요. 하지만 그날의 일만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결국 끝까지 이유를 모르는구나. 어느 겨울밤 홀로 중얼거렸어요. 미안하네. 그 스님. 창밖에 눈이 내리는 밤. 천룡사의 주지 스님께선 후배 스님에게 주지 자리를 물려주기로 했습니다. 나는 이제 금강산으로 가려 하네. 스승님, 왜 그러십니까? 마음에 걸린 일이 있어서 말이야. 혹시 그때 그 일을. 응. 아직도 그 일이 마음에 남아있구나. 후배 스님이 한숨을 쉬었어요. 벌써 20년도 넘었는데요. 그래. 20년이 넘었지. 그런데도 아직 모르겠어. 주지 스님이 먼 산을 바라봤어요. 이제 그만 답을 찾고 싶네. 금강산 깊은 암자. 주지 스님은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하루하루 좌선에 정진했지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정진했어요. 세월은 흘러 3년이 지나갔습니다. 어느덧 백발이 성성해졌지요. 어느 해 겨울 눈 오는 밤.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창문 틈으로 스며든 바람 소리. 노승은 호흡을 고르며 흔들리는 촛불을 바라보니 촛불이 좌우로 앞뒤로 춤을 추는 듯. 그 순간 눈앞이 환해졌어요.
천룡사. 큰 법회가 열리는 날, 스님들이 다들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공양간에는 부처님께 올릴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었지요. 젊은 스님이 마침 그곳을 지나다 절에서 키우는 강아지 순둥이를 발견했어요. 순둥이는 부처님께 올릴 떡을 한 조각 물고 쪼르륵 젊은 스님 앞으로 오더니 세상 모르게 좋아하는 스님을 보자 꼬리를 흔들며 입에는 떡을 물고 애교를 부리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이놈의 개새끼, 감히 부처님께 올릴 음식에 손을 대. 젊은 스님은 자신도 모르게 순둥이에게 발길질을 해버렸어요. 깨갱 깨갱거리며 나가 떨어지는 강아지. 구석으로 달려가 눈치만 보는데 눈빛을 보니 순간 젊은 스님은 생각했어요. 그래, 개가 뭘 알겠느냐. 모르고 그런 걸. 내가 좀 심했구나. 땅에 떨어진 떡을 주워 흙을 털어내고 순둥이를 다시 불렀어요. 순둥이가 눈치를 보며 슬금슬금 다가왔지요. 머리를 쓰다듬으며 떡을 건네자 언제 그랬냐는 듯 떡을 맛있게 먹는 순둥이. 그 순둥이는 스님을 좋아했고 매일같이 들리는 불경과 염불 소리를 들으며 비록 뜻도 모르고 내용도 모르지만 그 인연 공덕으로 이번 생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과거에 합격하고 사또가 된 걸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이번 생에 사또가 되어 천룡사에 들렀고 자신도 이번 생 스님이 되어 그곳에서 만난 거였지요. 사또가 왜 스님을 보고 이유 없이 곤장을 쳤는지. 노승의 눈이 천천히 떠졌어요. 아, 모든 것이 이해됐어요. 순둥이가 사또였구나. 그리고 그 젊은 스님이 바로 나로구나. 노승이 빙그레 웃었어요. 그래서 곤장을 석 대만 친 거였어. 구석에서 눈치 보던 내 모습이 측은해서 엉덩이를 무의식 중에 만졌어요. 그리고 쌀 300섬은 땅에 떨어진 떡이었구나. 병 주고 약 주고. 허허. 눈 내리는 창밖을 바라보며 낮게 게송을 읊었습니다. 발길질에 맺힌 너, 삼곤에 다 풀렸네. 300섬 쌀은 떡 한 개라. 개도 나도 풀린 전생의 업이로구나. 노승의 얼굴에 평화가 깃들었어요. 남는 장사로구나. 정말로 남는 장사였다고. 허허.
한양. 정원은 그해 겨울을 넘기지 못하고 눈을 감았어요. 끝내 그 이유를 알지 못한 채. 하지만 그가 다스렸던 고을의 백성들은 오래도록 그를 기억했습니다. 어질었던 사또나리. 함부로 벌하지 않으셨지. 늘 한 번 더 생각하셨어. 금강산. 노승은 그 후로도 오래 살았습니다. 눈 내리는 날이면 가끔 마당에 나와 앉아 중얼거렸어요. 사또나리 고마웠소. 극락왕생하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